어, 추워. 어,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너무 추워요. 어, 이렇게 추울 때 따뜻한 국밥 한 그릇 먹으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겠다. 오늘 같은 날씨에 먹으면 정말 좋을 순댓국을 준비했습니다. 한뚝배기 하실래예? 안녕하세요. 알면 더 맛있다 KLAYTV 클레이 인사드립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하죠? 이 쌀쌀한 날씨에 따뜻한 국물 한번 딱 들어가면 이 몸에서 슬슬 열기 올라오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순대국 준비했습니다. 순대국 준비한 브랜드는요, 씨제이 비비고. 아, 이제 이 녀석은 이제 거의 뭐 단골이에요, 이 새끼는. 두 번째로 종가집. 사실 종가집은 김치로 유명한 줄 알았는데 이런 순대국도 나오네요. 일단 이 녀석들의 가격, 중량, 칼로리, 맛 여러 방면으로 제가 까볼게요. 첫 번째로 가격입니다. 전 이 두 녀석들을 사천구백팔십 원에 동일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금액은 똑같아요. 두 번째, 두 번째로는 이 녀석들의 중량을 확인할 거예요. 아, 금액이 똑같은데 얼마나 틀린 양이 있는지 저는 그걸로 확인해 볼 건데요. 일단 씨제이 비비고 같은 경우는 사백육십 그램, 종가집은 사백오십 그램. 이야, 씨제이 비비고 웬일로 양을 더 많이 넣네요. 순대국은 참 착하게 만들어요. 중량적인 봤을 때는 씨제이 비비고가 승리! 자, 세 번째 칼로리를 비교해 볼게요. 자, 비비고 순대국 칼로리는 삼백구십 칼로리네요. 그리고 종가집 칼로리는 삼백사십오 칼로리, 약 한 십오 칼로리 정도 차이 나는데 중량이 십 그램이 씨제이 비비고가 더 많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는 있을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음, 뭐 중량 대비 칼로리는 얼추 비슷하다고 보여져요. 얼마 차이 안 나요. 자, 네 번째, 전 이 녀석들을 조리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설명드리려고 해요. 조리하는 방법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첫 번째, 끓는 물 중탕으로 가열을 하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 넣어서 전자레인지 돌리는 방법이 있어요. 세 번째로 직접 가열하는 것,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물들을 뚝배기라든지 냄비에다 넣고 가열해주는 방법이 있는데, 사실 이런 음식들을 직접 만들어 먹으면 정말 맛있겠지만 사실 우리가 이런 음식을 찾는 이유는 귀찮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자주 찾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고수하기 위해 끓는 물 중탕을 이용할 겁니다. 그럼 전 이 녀석들을 끓는 물에 데피고 오겠습니다. 좀 이따 봐요. 네, 음식 준비됐고요. 여러분, 이 영상 전에 끓이는 거 맞죠? 그렇게 그냥 간단하게 끓여주면 돼요. 오에서 육 분이에요. 오에서 육 분 끓여주면 되고요. 자, 여러분 보이시는 왼쪽에 있는 게 씨제이 순댓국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종가집 순댓국입니다. 비비고 순댓국이 좀 더 뻘개요. 종가집 순대국 같은 경우는 약간 하얀 게 가볍게 국물 맛부터 살짝 확인해 볼게요. 씨제이 순대국.
음, 자, 종가집. 씨제이 순댓국은 그냥 얼큰하다면 고소한 맛이 여기서는 나요. 아, 이렇게 보면 되겠네. 여러분, 순댓국을 드실 때 들깨가루를 많이 넣으시는 분 같은 경우는 이 종가집 순댓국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나는 들깨가루 별로 좋아하지 않아, 그냥 얼큰한 순댓국을 원하신다 그러면 이 씨제이 비비고의 순댓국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순대, 순대, 순대.
Nope.
근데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What the fuck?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아, 꽉 찼어요. 일단 그럼 제가 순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이 비비고의 순댓국의 순대가 생각보다 굉장히 인스턴트 맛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아, 좀 별론데. 아, 일단은 종가집 순대도 먹어볼게요. 이 종가집 순대는 똑같이 역시나 당면 만드는 순대가 아니라 좀 여러 가지가 좀 배합이 되어 있는, 아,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Nope.
음, 기본적인 맛 비교는 여기까지 해보고요. 밥을 두 개 준비를 했고요. 저는 이 녀석들을 먹어볼게요. 여기다가 밥을, 밥을 집어넣어요. 순대국밥 하나가 완전히 꽉 차거든요. 짠! 순대가 너무 맛있어. 음? 음? 어. 자, 종가집 순대국 먹어볼게요. 밥을 넣어줘요. 처음에는 넣어서 한 뚝배기 하실래요? 짠! 네, 여러분, 잘 먹습니다. 이 두 그릇 먹어봤는데 얼큰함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씨제이 비비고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들깨가루의 고소함을 좋아하시는 분 같은 경우는 종갓집의 순대국밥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날씨 추워지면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아, 전 이제 포장 순대국밥 안 먹을 겁니다. 순대가 맛이 존나 없어요. 제 돈 주곤 절대 안 사 먹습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팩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은 클릭 부탁드릴게요. 제발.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눈과 귀와 생각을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준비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에 다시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순대국밥 먹지마! 맛없어!